변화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기회가 됩니다. 트렌드를 아는 것이 미래를 선점하는 열쇠라고도 해요. 안녕하세요. 마케팅회사 알리다의 대표 김선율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서울대 소비자학과 김난도 교수님이 발간한 트렌드코리아 2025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핵심 트렌드 10가지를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소비자들의 행동 패턴은 변화하고 있고 새로운 시장이 만들어지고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저희 알리다에서 트렌드코리아 2025와 마케팅을 연결시켜서 이 책의 키워드 10가지의 핵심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는 omnivore입니다. 이를 직역하면 잡식성인데요. 단순히 잡식성이라는 의미를 넘어서 현대 소비자들의 다채로운 취향과 경험을 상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Z세대 소비자들은 하이엔드 명품이랑 SPA, 스파 브랜드를 동시에 즐기면서 전통적인 장르 구분을 넘어선 음악을 감상하고 다양한 문화를 자유롭게 넘나듭니다. 기업들은 이제 하나의 정체성에 갇히지 말고 다양한 협업과 크로스오버를 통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야 되죠. 여러 성공적인 크로스오버 마케팅 케이스를 만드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아보하. 이게 자신의 페이스대로 살아가면서 무리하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omnivore와 함께 주목해야 할 중요한 키워드라고 생각합니다. 아보하가 아주 보통인의 하루라고 합니다. 나를 보호하며 나만의 안온한 삶에 집중하자라는 의미의 이 단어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정확히 반영하죠. 과거에는 20대 직장, 30대는 결혼과 출산, 내 집 마련이라는 정상적인 삶의 경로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럴 획일화된 목표 대신 각자의 페이스대로 자신을 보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소비 트렌드에서도 이러한 아보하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무리한 소비나 남과의 비교 대신 자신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소비, 그리고 심리적 만족감을 주는 소비가 늘어나고 있죠. 이는 omnivore적 소비 패턴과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기업들은 이러한 소비자의 심리를 이해하고 아보하를 실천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맞춤형 마케팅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세 번째, 토핑 경제입니다. 토핑 경제는 기본 제품이나 서비스에 추가적인 가치를 더해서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의미합니다. 마치 피자에 토핑을 추가하는 것처럼 기본 서비스에 프리미엄 요소를 더하는 것이죠. 이는 커스터마이징과 비슷하지만 좀 더 큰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구독 경제에 진화된 형태로 소비자들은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서비스를 추가하거나 업그레이드를 한다라고 생각을 정리했는데요. 가방에 붙이는 키링, 노트북에 붙이는 스티커와 같은 소비자의 취향을 맞추거나 소비자의 맞춤 상품을 파는 업체들이 늘어난 것이 대표적인 예시죠. 기업들은 이러한 토핑 경제를 통해서 고객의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면서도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죠. 특히 오프라인 분야 외에도 디지털 서비스 분야에서도 이러한 전략이 활발하게 적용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게임 캐릭터를 꾸미기를 생각해 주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네요. 페이스 테크입니다. 페이스 테크는 사물의 얼굴과 표정이 두 가지를 접목시켜서 친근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인데요. 도로에 나가면 졸지 말라고 하는 차량 뒤에 눈 표시를 넣는 것을 생각하시면 쉽게 느낄 수 있는데요. 이제는 이런 것들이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들이 저희 생활 속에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죠.
010101 이런 두 가지 숫자로만 구성된 로봇이지만 로봇의 귀여운 표정이 사람들이 훨씬 친근감을 가질 수 있는 거죠. 무해력. 이 무해력은 매우 흥미로운 개념입니다. 요즘 보면 작고 귀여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보면 귀여운 아기 사진, 강아지, 고양이 영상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런 진짜 무해한 말, 그대로 순수하고 무해한 것들이 인기 있는 건 왜일까요? 이 책에서 김난도 교수님 말씀하시길 안타깝게도 요즘 사회가 유해해서, 그러니까 유해한 것들이 많아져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해가 없는 것들을 좋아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애정을 갖고 힘이 나게 하는 것이죠. 이 결과가 무해력이라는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 보면 이모티콘, 캐릭터 등등 귀여운 것들은 기본이고 심지어 또 이렇게 완성도가 떨어지는 그런 순수하지만 대충하는 듯한 매력을 순수 대충 무해력이라고 김난도 교수님은 정의해 주셨습니다. 그라데이션 K입니다. K푸드, K-팝, K-뷰티처럼 K는 고유한 명칭처럼 쓰이잖아요. 하지만 한국은 이제 외국인 거주자 비율이 정말 많아져서 다문화 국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K 아이돌이 K가 들어간 우리나라의 고유 명사처럼 보여도 그 안에 외국의 맛이 자연스럽게 스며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아이돌들의 댄스 선생님이 외국인이거나 반대로 외국인 아이돌의 회사가 한국 회사라는 반전이 있더라고요. 이제는 K 명사도 한국과 외국의 문화가 서로 수출, 수입되고 있는 시대로 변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K컬처는 이제 단순한 문화 수출을 넘어서 글로벌 문화와 자연스럽게 융화되고 진화되고 있습니다. 마치 이게 그라데이션처럼 부드럽게 섞이면서도 한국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이 앞으로의 방향성이라고 옳다고 생각하네요. 물성 매력이라고 합니다. 디지털 시대 아날로그 감성이라고 하는데 디지털화가 가속화되는 시대에 오히려 부각되는 아날로그적 감각과 물리적 경험에 가치를 준다라고 의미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보이지 않는 특정 대상의 물성을 부여해서 소비자들이 실제로 만지고 경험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죠. 제가 원피스라는 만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원피스로 예시를 들자면 원피스 팝업 스토어처럼 주요 캐릭터들의 물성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죠. 팝업 스토어에는 그 원피스의 주요 캐릭터 장면들을 오고 갈 수 있어서 원피스라는 물체가 없지만 온몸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 외에도 브랜드 굿즈라던가 VR로 물성을 느낄 수 있는 거죠. 버추얼 아이돌들이 콘서트를 하는 것도 물성 매력에 포함되는 거고요. 기후 감수성. 기후도 감수성이 있을까요? 기후 변화는 이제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닌 당장의 눈앞으로 다가온 듯한 느낌이 들죠. 지난 여름만 생각해도 이렇게 더울 수가 있을 정도였죠. 빙하가 진짜 몇 년 만에 이만큼 녹는다라는 뉴스 기사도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그쵸? 이제는 이런 기후변화를 반영하는 키워드를 기후 감수성이라고 정의해 주셨는데요. 진짜로 눈앞으로 다가왔고 이제는 북극곰이나 다른 나라의 일이 아닌 저희의 일이기 때문이에요. 마케팅적 관점으로 본다면 이런 기후변화에 민감한 음식, 기후변화에 따른 서비스 및 정책에 예민하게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진화 전략이라고 해요. 공진화 전략, 이게 정말 중요한 트렌드입니다. 생물학에서 나온 개념인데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예전에는 기업들이 우리만 잘하면 돼 하는 마인드였다면 이제는 아예 완전히 달라졌죠. 파트너들과 함께 성장하는 게 핵심이라고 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보면 대기업과 스타트업이 손잡고 시너지를 내는 케이스, 플랫폼 기업이 입점업체들과 상생하면서 더 큰 파이를 만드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거든요. 프랜차이즈랑 인플루언서 동반 성장도 좋은 예시죠. 결국은 이런 공진화 전략이 단기적인 매출보다 더 중요한 시대가 왔다라는 거예요. 혼자 빨리 가는 것보다 함께 멀리 가는 게 더 중요해졌다라는 거죠. 저희 알리다는 이런 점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같이 고객과 저희가 함께 성장해 나가는 회사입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one point up입니다. 차별화된 경쟁력의 핵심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성공을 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의 행동을 무작정 따르는 게 트렌드였다면 지금은 남들을 무작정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특성을 이해하고 나에게 맞는 노력을 하는 것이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엄청 거창한 내용의 책들을 많이 보셨을 건데, 하지만 요즘은 나한테 맞는 시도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상대적으로 작은 것들, 지금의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죠. 이것을 좀 읽어보니까 one point up이랑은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저희가 수많은 업체들을 컨설팅하고 같이 협업을 하면서 깨달은 점이 있습니다. 복잡한 시장 환경에서는 이것 하나만큼은 우리가 최고다 하는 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거든요. 이건 단순히 우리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라고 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경쟁사가 따라하기 힘든 정말 우리만의 독보적인 강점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의 매장 분위기, 애플의 디자인 철학처럼 말이죠. 여러분의 비즈니스에서는 어떤 게 또 차별점, 강점이 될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2025년을 주도할 핵심 트렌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알리다는 이러한 트렌드를 깊이 이해하고 이를 비즈니스 성공으로 연결시키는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알리다가 고객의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알리다와 고객이 같이 동반 성장하는 그런 전문성과 안정성, 성장성을 갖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시장에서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로 양질의 좋은 정보를 항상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